안녕하세요. 크로스 디자인입니다. 서울바른강치과 홈페이지 제작에 대해서 저희 크로스 디자인이 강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차별성을 둬서 어떻게 제작을 해드리는 게 좋은 부분일지 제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미리 좀 선행해서 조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홈페이지는 없으시고 블로그만 운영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로고도 새로 제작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결정이 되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나중에 결정되면 알려주시면 좋고요. 저희 크로스 디자인이 홈페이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검색 엔진에서 잘 뜨는 겁니다. 네이버라든지 구글에서 검색을 했을 때 해당 지역명과 함께 진료명을 검색한다든지 그럴 때도 잘 떠야 되겠죠. 그래서 상호명을 클릭했을 땐 당연히 잘 떠야 되는 건 당연한 것이고요. 그 부분에서 저희가 어떻게 홈페이지를 평가받는지를 보여드립니다. 네이버에서 웹마스터 도구라는 게 있고요. 그 사이트가 네이버가 원하는 요건에 맞는 검색 기반을 갖췄느냐라는 걸 체크해주는 도구입니다. 저희가 체크한 게 아니죠. 저희가 만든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 보시면 웹표준을 준수하는 상위 2% 사이트다라고 하는 것은 사이트가 구글 크롬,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엣지 브라우저, 웨일 브라우저, 애플의 사파리 브라우저, 파이어폭스 할 거 없이 다 잘 뜬다. 또 요즘은 모바일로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카톡 브라우저, 네이버 앱 브라우저 할 거 없이 모든 표준을 지켰다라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걸 지키면요, 홈페이지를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사이트를 브라우저 여기서 보면 이렇게 조금 틀어져 보이고 저기서 좀 틀어져 보이고 이런 게 없다라는 거죠. 네, 안정성도 우수하고요. 여기 체크 항목도 8가지가 있는데요. 이 체크 항목을 다 잘 받으면 이렇게 받지 못한 사이트보다는 상위로 올려줄게요 라는 약속입니다. 구글도 똑같은 이런 요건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 저희 크로스 디자인이 제작한 사례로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제가 구글에서 노원역에 있는 교정치과 어디로 가야 될까, 우리 딸아이 교정을 시켜야 되겠는데 라고 검색을 한다면 AD는 광고니까요. 누구든 비용을 내면 그 병원이 1등 하는 거죠. 광고비 지출을 계속 하는 거니까 이거는 별건으로 두고요. 순수하게 구글 웹마스터 도구가 평가했을 때 그러면 어떤 사이트가 들까 보니까 하야미소 치과가 1등 하네요. 현재. 이거 저희가 만든 거고요. 만든 지 현재 7년이 넘었네요. 하야미소 치과 원장님은 좋으시겠습니다. 자, 서울미치과 만든 지 이제 4년 됐고요. 네, 계속 랭킹 안에 있네요. 다인치과 저희가 했습니다. 여기도 top 랭킹 안에 있네요. 자, 이렇게 저희가 만든 병원들이 계속 랭킹 안에 있는 거니까 원장님들한테도 저희도 기분이 좋죠. 네. 그리고 네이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도 노원교정 치과 하면 PC는 이거 한번 클릭하면 한 3만원 나가겠죠? 네. 병원장님이 3만원 내셔야 되죠. 자, 모바일에서는 4개, 3개에서 5개 뜨고 그 다음에 지역 뜨고 그 다음에 자연 검색에서 뜨게 되는 건데, 그럼 자연 검색 보겠습니다. 서울미치과가 여기선 1등 하고요. 그 다음에 하야미스 치과가 2등 하고요. 3등 하고요. 2, 3등이네요. 노원다이 치과가 4등. 이잘란 치과도 저희가 했는데, 예, 요렇게 해서 top 5 안에 다 들어있네요. 좋은 일입니다. 자, 이런 부분이 홈페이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 아니냐, 이 부분을 지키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디자인 부분은 어떠냐? 센텀 치과를 저희한테 보내주셨는데요. 맞습니다. 센텀 치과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원장님들의 모습 하나하나도 사진을 잘 찍어서 잘 담아내고 있어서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저희도 잘 참고하겠고요. 그러면 이 사이트만큼 저희가 디자인이 되는지 이런 부분 체크를 한다면 저희가 만든 사이트 한번 보시죠. 네, 만든 지는 여기도 6년 됐는데요. 네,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 보시면 네, 깔끔하게 이렇게 제작이 돼 있죠. 네, 이런 부분들도 잘 나와 있고요. 네, 여기는 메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작비가 좀 많이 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병원 한번 볼까요? 서울턱 구강내과도 저희가 있는데요. 여기 사진 촬영도 저희가 했고요. 네, 원장님 되게 좋아하셨고 여기 병원도 굉장히 성황 잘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작 하나하나도 다 저희가 연출하고 촬영하고 했습니다. 이 병원은 햇살이 참 잘 들어서요. 그런 부분들을 활용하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도움을 많이 드린 거고요. 네, 이런 모습, 이런 연출 부분들이 다 제 크로스 디자인의 장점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여기 썸네일을 안 넣으셨군요. 썸네일 넣으셨어야 되는데. 자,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저희가 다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저희가 요즘 동물병원들이 굉장히 핫합니다. 요즘 동물병원들이 굉장히 인테리어 비용도 그렇고 아주 비용도 많이 쓰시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네, 여기 병원도 잘했죠. 네. 자, 그래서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병원의 tone and manner에 맞게끔 저희가 제작하는 부분들도 저희는 기획해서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톤들을 병원의 인테리어라든지 병원의 컨셉, 그 다음에 병원의 역사 이런 부분들과 잘 접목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디자인 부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장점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반응형 웹사이트, 그래서 브라우저를 노트북으로 보시는 분도 있고 타블렛 보시는 분도 있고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다 그 디바이스에 다 맞췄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보여드리죠. 네, 이렇게 자, 컨텐츠가 디바이스별로 체계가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 퀵 메뉴가요. 밑에 오는 이 메뉴가 커지면 옆으로 옵니다.
자, 그래서 저희 크로스 디자인 검색률이 높은 이유도요. 이렇게 하나의 홈페이지가 모든 디바이스를 컨트롤하니까 방문자들의 집계 순위나 이런 부분들이 아주 잘 잡힙니다. 자, 그런데 센텀 같은 경우에 여기는 PC와 모바일이 따로 있습니다. 보시면 네, 잡아놓은 건 같은데 메뉴는 전부 다 지금 예, 안 돼 있죠. 네, 요렇게 이것도 디바이스 좀 이상합니다. 네, 이런 것들이 좀 치명적이죠. 네, 이런 것들이 잘못되었고 글씨 안 보이고요. 네, 어우, 네. 아무튼 이렇습니다. 그래서 디바이스별로 맞추는 게 너무 중요하더라. 또 한 가지는요. 검색 엔진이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이런 겁니다. 구강내과의 턱관절을 클릭했으면 구강내과의 턱관절이라고 명칭이 여기 URL에서 나와야 되는데요. 이걸 그냥 medicine 메뉴에 medicine 1번 메뉴랍니다. 그러면 이갈이 코골이는요, 2번 메뉴래요. 이거 검색 엔진 싫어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만든 건 어떻게 돼 있을까요? 임플란트에서 3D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의 장점하면 네, 그렇답니다. 검색 엔진이 어떤 사이트를 검색해 줄지는 확연히 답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원장님께 저희가 꼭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고요. 사이트를 만들매 있어서 이런 부분도 보시면 이거를 저희가 포토샵에서 이미지로 만들면 저희도 편합니다. 이런 부분도 이미지로 통이미지로 만들어서 넣어버리면 편하죠. 근데 검색이 안 되겠죠. 이런 거 글씨 다 하나하나 저희는 전부 다 텍스트로 해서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바이스별로 보시면 네, 보이시죠? 글씨들 보이십니까? 살아서 움직이는 거. 네. 자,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것이 원장님께 도움이 되는 것이고, 사이트도 쓰시다가 글씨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글씨만 바꿔드리면 되잖아요. 이건 비용 받을 일이 아니죠. 네. 근데 이미지로 만들어지면요, 다 비용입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도 덕이 안 되겠죠. 자, 크로스 디자인 이렇게 디자인 부분, 그 다음에 기능성, 반응형 부분 다 잘 만들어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 크로스 디자인이 특히 병원 쪽에서도 홈페이지, 특히 치과에서도 의뢰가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사이트를 제작한 경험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사진 촬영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저는 병원의 컨셉에 맞게 촬영합니다. 이 디자인스타 치과 사진 촬영했던 부분인데요. 네, 한번 보시죠. 네, 이렇게. 네, 여기는 네, 내과 쪽 원장님이시고, 여기 쪽은 네, 미용기기. 여기 이제 동물병원이고요. 네. 자, 그래서 저희 크로스 디자인은 이와 같이 촬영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집중합니다. 병원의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집중해서 촬영을 하고요. 네, 여기도 보시면 여기 햇살이 너무 좋아서요. 네, 그런 부분들 잘 이용을 했고요.
네, 그래서 저희 크로스 디자인은 이와 같이 촬영 부분에 굉장히 집중합니다. 지금 센텀 치과 같은 경우에도 촬영 부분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잘 연출이 된 겁니다. 그래서 페이지 내에 하나하나 보면 병원 컨텐츠와 함께 원장님이 말씀하시는 부분들과 이런 것들도 매칭이 잘 돼 있어서 기기 설명도 잘 돼 있고요. 네, 솔루션 토탈 구강내과 턱관절. 네, 심미치료 쪽 볼까요? 심미치료 쪽도 원장님이 나옵니다. 네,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 여기 네, 잘 찍긴 했는데요. 좀 리터칭만 조금 더 됐으면 좋을 뻔했네요. 자, 해서 저 크로스 디자인은 이와 같이 이런 부분들 잘 살려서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홈페이지에서 병원에 대한 정보나 이런 것들, 원장님에 대한 모습 이런 것들을 동영상을 통해서 보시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잘 연출하고 있는데요. 현재 20년 넘게 운영되고 있는 곳인데 이번 홈페이지 리뉴얼하는 곳인데 그쪽 영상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아직 오픈하기 전이고요. 예, 이번에 여기는 세 곳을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장님들 촬영 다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이 병원이 얘기하고자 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 여기 원장님들이 많으시니까요. 세 곳의 원장님들이 다 얼굴이 나옴으로 해서 이 병원이 규모가 작은 곳이 아니다. 그리고 원장님들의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네, 얼마나 그 한 곳에서 오랫동안 진료를 했고 환자분들 한 분 한 분을 어떻게 안내를 했는지 이분들의 표정이나 웃음, 눈빛 이런 것에서 다 그런 부분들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블로그나 이런 것에서 아무리 이미지가 좋게 보였어도 홈페이지를 들어왔을 때 그런 신뢰감을 얻지 못하게 되면 주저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좋은 의수를 갖고 이런 부분들도 그보다 못한 병원이 디자인이 더 잘 돼 있고 하다 보면 또 그런 쪽으로 또 그냥 문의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홈페이지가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더 연결성이 필요한 부분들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촬영하는 부분들도 하나하나 이렇게 신경 써서 촬영하는 부분들이 더 집중해서 합니다. 그래서 외부 촬영팀이 나가서 촬영하게 된다면 촬영 시간 3시간 되면은 그 다음에는 촬영비도 따로 받고 그렇게 되는데요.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홈페이지에 집중하고 저희 촬영팀이 나가서 전부 다 촬영을 하고 시간이 좀 오버가 되더라도 끝까지 촬영에 집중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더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그래서 저희 크로스 디자인은 지금까지 제작을 하면서 시작을 해서 한 번도 저희가 중간에 포기한 사이트가 없는 것이 장점인데요. 간혹가다 이렇게 사이트가 제작하다 중간에 서로 불미스러운 경우들이 있는 경우들이 가끔 봅니다. 근데 그건 소통이 안 됐기 때문이겠죠. 저희 크로스 디자인은 소통을 제일 중시하고요. 그를 통해서 제작을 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장점이라는 걸 또 거래처에서도 얘기를 해주셔서 아, 저희가 정말 장점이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크로스 디자인 마지막 말씀드릴 부분이 저희가 진행한 곳들은 많습니다. 치과병원도 경험치가 높고요. 그래서 그 병원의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함께 어떻게 저희가 연출을 해드리는 부분이 병원을 위하는 것인지 디자인적인 부분들도 병원의 tone and manner에 맞게 제작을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크로스 디자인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안 드리는 것처럼 나중에 유지보수 하실 때에도요, 팝업 띄우고 이런 것들은 직접 다 하시면 됩니다. 이런 팝업 직접 띄우신 거거든요. 네, 옆에 클릭하면 사라집니다. 모바일에서 띄울까 이런 속성에 대한 것도 관리가 다 되고요. 이걸 매뉴얼을 드립니다. 동영상으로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묻고 답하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매뉴얼도 다 드립니다. 그래서 아마 직접 관리하시면서 운영하시면 되기 때문에 유지보수 비용이 따로 요청하시는 부분이 없다면 거의 1년 동안 비용이 들어가질 않죠. 네, 그런 부분도 장점으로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사이트를 쓰면 쓸수록 검색 엔진의 반영률이 높아지는 사이트, 그게 좋은 사이트겠죠. 그리고 모바일로 보실 때에도 편한 사이트, PC로 볼 때에도 편한 사이트, 웹표준을 지켰으니까 탄탄한 사이트, 네, 그렇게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다. 저희 크로스 디자인과 함께 하신다면 오래오래 쓰실 수 있는 사이트로 저희도 보답하겠고요. 검색 잘 되도록 저희도 최대한 서포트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